언어는
음.
학습하는 게 아니라 습득하는 게 가장 큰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공부는 도구일 뿐이고 우리가 공부한다고 해서 뭐를 배울 수 있는 게 아니에요.
음.
공부는 배움을 돕는 친구일 뿐이에요.
음.
그래서 핵심은 배움이 돼야 되는데 특히 언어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.
공부하고 배움이 달라요?
달라요. 예.
어떻게 달라요?
뭐 배우다라는 단어를 보면요.
음. 음.
<laughs> 뭐 배우다의 약간 어근이라고 부르는 게 맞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, 끼우다, 끼다, 피우다, 피다, 배우다, 배다라고 하죠.
음. 음.
예, 그러면 이제 뭐가 몸에 어떤 뭐 해외에 나갔다가 뭐 이 주 정도 미국에서 생활을 하고 있어 보니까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쉽게 쉽게 이렇게 oh hey what's up은 할 수 있고 그리고 어 이렇게 걸어 다니고 하는 문화가 몸에 배어버렸어요 라고 얘기를 할 때 그 몸, 몸에 배는 것이 배우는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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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, 예. 예.
우리가 뭔가를 배우려면 그것이 몸에 배게끔 하는 거예요. 언어를 우리가 접했을 때 외국어를 배우고 싶은 거지 공부하고 싶은 건 아닌 거고, 그리고 어, 공부를 통해서 그 배움을 조금 더 많게 하려고 하는 것뿐이에요.
그렇죠.
그래서 활용이 가장 중요해요.
음. 음.
활용을 해야 돼요. 틀리더라도 매번 실수를 해도 그냥 계속해서 많이 활용을 해야만 어, 습득을 할 수 있는 게 사실인 거죠.
음. 그 자꾸 갖고 놀고, 그렇지.
자꾸 갖고 놀고 갖고 놀고 갖고 놀고 그래야 돼요. 네.
어.
어, 이거, 이거 문법이 제대로 되어 있는 건가, 건가? 하고 이렇게 막 꼼꼼하게 하려고 하다가는 또 안 되는 거예요.
네. 음.
네.
음.